오늘의 목적지는 해어름 카페입니다. 오션뷰 카페고요. 충남 당진시 서해대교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도에서 빨간 점 위치 참고하시고요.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해어름 카페와 해어름 베이커리 두 개가 있고요. 주차장 잘 되어 있습니다. 해어름 카페 주요 메뉴와 금액입니다. 스테이크, 파스타, 피자, 빵, 커피 이렇게 있고요. 금액이 전체적으로 비싸니까 참고하세요. 다음은 해어름 베이커리, 커피, 빵, 수제 갈릭버거 이렇게 있고요. 금액이 한 2, 3천 원 정도 카페보다 더 쌉니다. 추천 메뉴니까 참고하시고요. 먼저 해어름 카페입니다. 메뉴판 가실 분들은 잠깐 멈추고 참고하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1층 외부고요. 이 근처에 바다 산책길 잘 되어 있고요. 이게 1층, 여기가 2층입니다. 서해대교 오션뷰고요. 여기가 옥상입니다. 옥상에서 내려다본 모습. 저녁이 되니까 이렇게 불을 켜주더라고요. 식전빵인데요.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이 안심버섯 크림 파스타 추천합니다. 스테이크, 면 둘 다 맛있고요. 치킨 스테이크도 아주 맛있습니다. 부드럽고요. 다음은 해어름 베이커리입니다. 메뉴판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빵 종류 많아서 맛있는 거 골라 먹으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먹어봤습니다. 오름과 얼음 라떼가 있는데 오름 라떼가 더 맛있습니다. 얼음 라떼는 약간 쑥맛이 나가지고 좀 별로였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해어름 카페. 이렇게 빵이 나오네요. 빵이. 이거 상당히 맛있어. 바삭바삭하고 맛있네, 맛있어. 안심버섯 크림 파스타 아주 유명한 겁니다.
이거 맛있어. 맛있고 면. 이거 강추합니다. 강추. 맛있어. 이게 치킨 스테이크예요. 치킨 스테이크. 치킨 스테이크. 감자 맛있고. 맛있다. 진짜 맛있다. 오, 치킨 스테이크 아주 맛있어요. 아, 맛있다. 여기는 해어름 베이커리.
여기서도 앉아서 먹는 거.
맛있어 보여요. 이야, 맛있어 보인다. 얘가 오름, 얘가 얼음. 오름, 얼음. 먼저 오름을 먼저 먹어볼까요? 국물 느낌이 좀 나네. 국물 맛이 맛있어요. 얼음 좀 다르다. 뭐지? 뭔가 좀 다릅니다. 얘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안에를 까볼까요? 아, 이렇게 생겼구만. 이렇게. 야, 하얀 게 맛있네. 뭐지? 맛있어. 내부를 관찰해 봅시다. 아, 슈크림. 슈크림이네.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한번 소개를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한번 썰어주세요. 안에를 한번 볼까요? 아, 이거 비어있나? 아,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 구멍이 나 있네. 특별히 뭔가 들어가 있진 않고. 먹는 게 남는 겁니다. 잘 먹고 다닙시다.